구독과 좋아요! 재관둥이 반갑습니다. 이제 이제 봄이 왔잖아요. 아, 이 봄이 왔으면 뭘 해야 되겠습니까? 이제 좀 밖에 나가서 몸을 움직여야 될 텐데 자전거입니다. 바로 자전거. 저도 원래 자전거 타는 걸 좋아하고 뭐 여행도 많이 갔다 오고, 그래서 거기 자전거에 대한 그 용품, 거기에 대해서 첫 번째 헬멧과 필수입니다. 헬멧, 헬멧과 어, 그리고 자외선을 막아주고 눈을 편안하게 해주는 글라스를 한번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루디 프로젝트입니다. 루디프로젝트. 아, 엄청 유명하죠? 그 루디 프로젝트를 여러분께 한번 요목조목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 가시죠. 우리 김영민 과장님이세요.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십니까.
네, 오늘 아, 이 선글라스에 대해서 좀 글라스에 대해서 여쭤보려고 하는데, 저도 루디 프로젝트를 예전에도 쓴 게 있고 뭐 아껴서 잘 쓰고 있는데, 루디 프로젝트만의 이런 자랑 뭐 이런 게 좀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? 그죠?
이런 <laughs>
<laughs> 여기 여기 빙빙 돌고 있는 요 모델은 뭔가요? 이게 보니까 뚜르 드 프랑스라고 써 있네요.
예, 이번에 투르 드 프랑스에서 이제 유명 선수가 사용을 했던 그 제품인데,
네. 뭐 이거 자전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알겠지만 뚜르 드 프랑스 하면은 뭐 자전거 대회 중에 가장 권위 있는 대회, 그 첫 번째로 꼽히는 대회가 바로 뚜르 드 프랑스 아니겠습니까? 맞죠?
네,
자, 그리고 여기에 보여드리는 거는 요건, 요거는 어떤 라인인가요? 얘네는?
필릭스라는 제품인데요.
네.
투톤으로 좀 약간 좀 색상이 좀 더 화려하게, 예, 그럼요.
아, 만져봐도 되나요? 너무 웃긴데요, 저는?
고요.
잠깐만, 전, 전 혹시요, 그럼 요즘은 그 큰 거를 많이 또 찾는 분들도 많잖아요.
예,
요런 모델이죠, 요런 모델. 요런 모델이 좀 큰 거.
예, 네,
요것도 지금 변색인가요?
네, 투명 렌즈는 제가 더 변색 렌즈인데,
예. 이거 그거 있잖아요. 저 이거, 이거 저. 요거 맞죠?
예, 네, 맞아요.
요거, 요거.
변색 렌즈.
요거, 요거 깜짝 놀래요. 요거 본 다음에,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 이걸 딱 대요. 이걸 쭉 대면은, 자, 이쪽 눈만 대볼게요. 보시면, 보이세요? 한쪽 눈은 까매요. 한쪽 눈은 투명. 낮부터 저녁까지 이렇게 계속 라이딩을 즐길 때가 있잖아요. 너무 색깔이 짙어 있으면 또 밤이니까 안 보이잖아요. 근데 얘는 알아서 색이 이렇게 변하는 거예요. 이렇게. 웃긴데요. 여기 이제 이것만 있어요.
네.
이건 뭐예요? 저 왜...
이건 뭐냐면 저희가 이제 제품이 여러 개 있지만 이제 고객님들마다 취향이 다 다르시니까 색깔을 원하시는 거, 색깔을 원하시는 렌즈 그렇게 조합을 하셔가지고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 그런 모델들입니다.
네. 아, 자기에 맞게 내가 그 아무래도 그 이태리의 특징이 그 패션 뭐 그런 거에 대해서는 되게 민감하게 돼갖고 이렇게 많은 그걸 내놨군요.
예,
이렇게 제품군을.
예,
쟤네들은 뭡니까? 쟤네들은 저 얘, 얘는 약간 그건데 저 무슨 패션? 패션 선글라스?
예. 스피노크라는 제품인데 저희 이번에 새로 들어온 제품들이거든요.
네. 네네네. 근데요, 여기 루디 프로젝트가 있는 이 글라스들이 주로 많이 쓰는 게 자전거. 저는 이제 자전거를 타니까 자전거, 낚시, 또 어디가 있나요?
네, 네. 골프장에 많이 쓰시고 요즘엔 좀 길에서도 많이들 쓰세요.
그냥 아니면 평상시에서도, 평상시에서도.
평상시에도 요즘에는 예.
오.
예, 이쪽 라인은 어, 또 요거랑 친구들인가요? 어, 뭐.
네, 비슷한 라인인 건데 여기서도 제품마다 장단점이 조금씩은 있어요.
네. 네.
장점이 피팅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.
네.
그래서 이렇게 고객님 두상에 맞게끔 구별해 줄 수가 있고요. 코도 마찬가지로 코가 좁으신 분, 넓으신 분도 있으니까 조절하실 수가 있으세요.
어. 여기서 요즘 그래도 가장 잘 나가는 요즘 선글라스의 그 뭐랄까 유행하는 게 있다면 어떤 게 유행인가요?
유행도 물론 어, 유행이 있다면 저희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핏감으로 먼저 우선순위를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.
네.
여성분들이 좀 선호할 수 있는 액세서리가 좀 붙어있는 이런 제품들도 많이들 찾으세요.
어, 어. 이건 스포츠용으로 써도 되고 골프나 그런 거 할 때 써도 되고 평상시에 써도 되고.
그렇죠. 네. 네.
그게 이게 좀 알이 커야지 얼굴이 조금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선글라스 뭐 이만한 거 알, 알고 계시죠?
네. <laughs>
와, 요거는 색깔이 되게 이쁘네요. 이거는 아주 은은하게 되는데 얘도 변색인가요? 얘는 변, 얘도 변색이에요.
네, 변색 렌즈.
아예 색깔이 좀 들어가 있는데 제가 내가 잘생겼나 못생겼나를 별로냐?
네.
Nope. 요거 이쪽 게 되게 이뻐요. 이 신트릭스 같은 경우 이거 디자인이 되게 이뻐요. 요거는
네, 지금 요즘 제품들이 핫하게 나가 있는 제품이에요.
얘네들이요.
예.
그리고 어, 얘네는 그거네요. 저, 저, 저는 라식을 했지만 여기 그 안경 쓰시는 분들, 도수 있는 분들을 쓰기 위한 그런 건가요?
네.
이건?
네, 안경 쓰시는 전용 모델이고요.
위에 건?
디옵스가 마이너스 영 점 오에서 십까지도 가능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
어, 그럼 대부분 분도 쓸 수가 있겠군요.
네.
그럼 저희 한번 이것도 한번 봤고 이번에 한번 헬멧 한번 보도록 할까요? 헬멧? 야, 오늘 여기 있는 여기 루디프로젝트 이제 헬멧이에요. 여기 헬멧인데 이 헬멧도 한번 좀 보여주세요. 이건 이제 신상이네요.
네, 손님들 중에서 헬멧이 전체가 다 파손된 걸 가지고 오셔서 이 헬멧 때문에 내 목숨을 건졌다 라고 하신 분이 간혹 계세요.
네. 네.
그래서 약간 거의 검증이 됐다고 보실 수가 있고요.
어. 네. 네. 이거 그런 웬만한 머리 다 맞나요?
네. 네, 사이즈가 세 종류가 있어요.
네.
Small, medium, large 세 가지가 있는데,
아, 저, 저 안 들어가네. 이렇게 쓰는 게 맞죠?
네.
그쵸? 저. 그리고 엄청 가볍네요. 얘네는 특징이.
네, 네, 경량으로.
얘는 특징 엄청 가벼운데? 괜찮은 건가요? 어, 좀 괜찮고. 조금 에어리언 같나요? 헬멧은요, 특히나 이거 자전거 탈 때 헬멧은 필수거든요. 특히 헬멧 필수고 장갑 필수고.
네.
그죠? 이게 착각하는 게 자전거 타다가 넘어지면 뭐 얼마나 넘어질까라고 생각을 하는데, 넘어짐과 동시에 자전거에 있는 속도, 내 무게, 자전거 무게를 손바닥으로 일단 딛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그럼 손 먼저 다치겠죠? 근데 손 안 다치고 먼저 머리로 넘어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머리 정말 크게 다치거든요. 그래서 헬멧은 무조건 필수입니다. 예, 이건 뭐 자전거 타신 분 다 아시죠? 꼭 필수입니다. 필수. 어, 잠깐만. 얘는 엄청 독특하네, 얘네들은. 볼까요? 얘? 뒤통수가 이렇게 딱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여기 뒤에. 여기 이렇게 나와서 이게 저 상어 지느러미처럼 좀 달렸지. 일단 약간 위협적이잖아요. 그죠? 이게 좀 위협적이잖아요. 그리고 이거 우리 선글라스도 약간 이렇게 약간 위협적으로 생겼다면서요, 일부러.
네.
일단 상대 선수를 살짝 겁을 주려고, 아니, 그러니까 내가 어, 눈도 안 보여주고 나의 그 투지? 그런 걸 보여주기 위해서 저기 있는 글라스도 조금 이렇게 그렇게 생겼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뭐 내가 써보니까는 웃기만 하더라고. 그래서 나는 알 큰 거나 뭐 그런 걸로 가야 되겠다. 요렇게 요런 디자인이 이렇게 돼 있군요. 이건 뭐예요? 이건 구명조끼 아닌가요?
낚시나 이제 그런 물속에 사시다 보면 위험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안전장치 주로 이렇게 당기면 부풀어 오르는 겁니다.
네. 이걸 당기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? 아, 지금 해, 하면 돼요?
안 됩니다.
아, 지금은 아니, 이거, 이거, 얘는 뭡니까?
<laughs> 얘는 그 의류 제품인데요.
예.
네. 이렇게 확인이 네.
속옷이에요? 아, 티, 티셔츠, 티셔츠, 긴팔 써있네. 오케이, 오케이. 우리 재관둥이도 지금은 이제 일단 이렇지만 잠시 후에 이제 날이 조금 더 하고 제가 스케줄이 맞으면 라이딩 하는 것도 이제 여러분들이랑 같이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. 저 굉장히 많이 갔다 왔어요. 우리나라도 한 바퀴 다 돌았었고, 어, 미국도 조금 갔다 왔었고, 어, 그랬던데 그 지금 이렇지만 한번 살을 좀 빼면서 라이딩을 같이 하는 모습도 여러분과 함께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전거 탈 때 기본 여러분 안전, 그 안전용품 꼭 챙기셔야 됩니다. 잊지 마시고요. 재관둥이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더 실생활에 가까운 피부로 와닿는 그런 콘텐츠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재관둥이 여러분들 지금 어, 우리 영상 끝까지 다 보고 계신가요? 다 봤어요? 짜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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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잔. 우리 재관둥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글라스 하나 구독자 이벤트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이십일만 원짜리예요. 이거 최신형 한 분을 뽑아서 드릴 겁니다. 이 선글라스를 끼고 올여름을 아주 핫하게 패션 피플로 지내봐요. 자, 댓글로 여러분들의 사연 그리고 어, 메일 주소 보내주시면 저희가 한 분을 추첨해서 여기 있는 선글라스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멋있죠? 응.